안녕하십니까. 중고차 플렉스 중고차 딜러 앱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. 요즘 신차가 출고하는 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중고차 역시 구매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중고차를 판매하시는 분들 중고차 플렉스 밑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요, 뭐 전국 최고가 뭐 이런 일들 많습니다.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가로 차량들을 매입해 드리고요. 뒤쪽에 보이시는 차량도 한번 설명드리면서 어떻게 감가를 좀 하는지, 어떻게 가격을 평가하는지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뒤쪽에 있는 차량을 같이 보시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듯이 휠과 내비게이션, 전동 접이식 미러, 그리고 후방 카메라, 뭐 열선 시트 이런 것들을 다 갖추게 되면요, 2014년도 VVT 프리미엄급 이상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같은 연식에 같은 키로수라도 할지언정 금액 차이는 많게는 100만원 정도 이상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, 차량의 등급, 다시 한번 기회가 된다면 제가 차량 등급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차량 어떻게 감가가 됐는지, 어떤 내용들로 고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외관입니다. 중고차 딜러들은 처음 차를 볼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범퍼입니다. 이 범퍼를 먼저 보는 이유는요, 가장 스크래치가 많이 나서, 이렇게 범퍼에 스크래치가 나서 일단은 외 첫 번째이기 때문에 범퍼를 많이 보고요. 그 다음에 잘 보이지는 않지만, 요렇게 밑쪽이나 이런 데 보면 요렇게 찌그러짐이 보일 수 있습니다. 이건 판금과 도색을 해야 되는 이런 스크래치들. 그 다음에 많이 보는 게 뒷범퍼예요. 네, 앞범퍼도 많이 긁히긴 하지만 뒷범퍼 역시 상처가 좀 많은데요. 이 차도 마찬가지로 뒤쪽에 감지 센서가 있음에도 오른쪽이나 왼쪽 이런 곳에 이렇게 스크래치가 항상 많이 발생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외형적인 면에서 보는 게 타이어예요. 타이어는 왜 자꾸 보느냐 이런 문제되는데, 지금 제 손가락이 그냥 봤을 때 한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20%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이 타이어는요, 겉에서 보기에는, 일반인들 보기에는 되게 멀쩡한데요. 제가 보기엔 이 타이어는 분명히 운행을 하면 웅웅 소리가 날 거고요. 그리고 미끄럼, 이런 노면이나 비 온 경우, 그 다음에 눈과 있을 때는 미끄럼이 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타이어는 다 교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태의 차량입니다. 일반적으로 타이어에 좀 신경을 많이 안 쓰시는데요. 사람들은 어떤 광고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요. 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뒤 타이어 역시 앞 타이어랑 똑같은 제품이고 조금 저렴한 제품이기 때문에 요 타이어 네 곳은 다 교체를 해야 되는 차량이고요. 마찬가지로 감가 사유 중에 하나입니다.
가장 크게 이제 감가를 하는 게 요런 볼트 너트 본넷이 풀렸는지 휀다가 풀렸는지 요런 것들은 사실은 제가 설명을 드려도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시기 때문에 볼트 너트 요렇게 볼트 너트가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지 아닌지 정도, 이런 것들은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. 일단은 감가 중에서 가장 큰 감가는요, 사실은 이 엔진룸과 옆쪽인데요. 지금 제가 계속 이제 엔진룸을 비치고 있는데 이게 뭐가 다르지 하시는 분이 계세요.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은 색상이 굉장히 검었고요. 이쪽은 굉장히 먼지가 되게 뿌였습니다. 원래는 어떻게 되는 게 정상이냐면 요렇게 먼지가 다 쌓여 있어야 정상이에요. 왜 이게 정상이냐? 계속 엔진룸을 청소할 일반인들은 별로 안 계시고 저희들 역시 제 차들도 막 엔진룸을 열어서 청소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엔진룸이 뿌옇지 않고 일단 이렇게 검정색이다, 이렇게 되는 건요, 엔진 오일이나 부동액, 기타 기계에 들어가는 이런 오일류가 많이 새고 있다라는 걸 항상 염두에 좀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제가 보면은 이렇게 주유를 하다가 넣은 것 같지는 않고요. 전체 위쪽으로 다 누유가 있는 걸로 봐서 이게 VVT 엔진이라고 하는 건데요. 요건 아마 가스켓을 갈고 밑쪽에 있는 것까지 수리를 다 해야 되지 않을 생각이 되고, 수리비로는 제가 대략 예상, 제가 공업사는 아니지만 경험에 의해서 대략 수리비는 한 50만원에서 한 60만원 정도 되지 않을까. 네, 정품이냐 비품이냐 이런 걸 떠나서 한 50에서 60만원 정도 수리비가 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네, 여기는 지금 창 위쪽이거든요. 근데 요게 지금 관리를 잘 못해서 그런 건지 세차를 안 해서 그런지 조금 이렇게 다 일어나 있습니다. 보면 요런 데와 좀 다르게 차이가 좀 있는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현대 부품에서 이 제품을 다 받아다가 다 페인팅을 하고 아니면 이렇게 테이프를 다 붙여서 새 차처럼 만들 예정입니다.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감가 사유 중에 하나가 뒤에 보시면 썬팅인데요. 이게 영상으로 잘 보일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갑자기 보면 가끔씩 이렇게 좀 징그럽기도 하고 기포가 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좀 있습니다. 요런 썬팅들은요, 왜 생기느냐? 첫 번째는 썬팅을 할 때 일단은 좀 초보자나 안 좋은 곳에서 썬팅을 하는 경우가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썬팅을 한번 할 때 이 안에 이물질들이 좀 많습니다. 근데 그걸 싹 다 깨끗하게 밀고 FM대로 썬팅했으면 이렇게 경우가 없는데요. 좀 경험이 적거나 이런 분들은 이렇게 썬팅을 하면 요 열선을 따라서요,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, 보기도 좀 안 좋고, 뭐 여러 가지 외관상 안 좋기 때문에 이건 역시 저희가 썬팅을 사로 작업을 좀 할 건데요.
다른 데와 다르게 뒤쪽 열선 이 썬팅은요, 좀 기술이 좀 필요하기도 하고 금액도 많이 들어갑니다. 그 이유는 썬팅을 잘 못하면 이 줄로가 있는 게 눈이나 비가 왔을 때 건조대라고 만든 건데 이 썬팅 줄이 다 끊어질 수 있거든요. 그러면 금액이 조금 많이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썬팅들도 감가상각하게 되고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정비할 예정입니다. 저는 지금 2014년식 액센트 VVT 스마트 차량을 좀 소개해 드렸고요. 이 차량이 현재 엔카의 시세는 대충 630만원에서 680만원, 예, 스마트 기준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저는 이 차를 시세보다 한 50만원 정도 저렴하게 또 상품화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를 기본적으로 설치를 하고요. 엔진룸, 그리고 타이어 4자, 외판까지 해서 수리 비용은 대충 한 120만원 정도를 예상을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고차 플렉스 구독자분들과 구매자분들에게 좀 더 좋은 차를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항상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중고차 플렉스 한테는 항상 중고차 응원이 필요합니다. 중고차 파실 분들 한 영상 연락 주시면 저희가 가장 빨리 다가가서 최고가로 한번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중고차 플렉스 중고차 딜러 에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